왜?
중국 레이더 두 대, 우리는, 우린 세 대.
아,
예?
에.
최선을 다해볼게요.
전투 개시.
어이,
네가 그렇게 웃으니까 내가 쪽팔리잖아.
어, 우리끼리 쪽팔릴 게 뭐 있어.
<laughs> 졸라게 눕, 눕눕이라. 또 내비가 우리끼리 쪽팔릴 게 뭐 있어. 그, 그거는 내 농담에 넘어간 건데.
아, 요즘 게임 잘 안 되네.
거부한다.
재밌는 판도 잘 안 나오고.
병신아, 너 당연히 십 티어에 끌려오지. 팔 티어인데.
누가 우리 편?
어?
들피처?
왜 지가 여기 십 티어 방에 끌려왔냐 이거야.
들피처 얼마나 좋은데 시다 빵빵 잘 못 쏘고 하나도
왜 뭐, 뭐 어쩐데 그래, 쟤는 쟤 뭔데 그러지? 모가미 겁나 좋은 거 같고 왜 저러지?
피탐 좋은데 구 점 얼만데 지금.
어. 나 모가미 탈 때 모가미로 와갖고 십탑방에서 일 등 타고 막 그러는데? <laughs> 저 좋은 배를 갖고 왜, 왜, 왜 저러지?
탄 관리만 잘하면 어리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왜 안 들어와?
이 탐지가 얼마나 좋은데.
예? 안 들어오면 좋은 거죠. 안 들어온다고
내 머리를 어,
응? 왔다.
낚이지 마요.
김, 김호인이다.
왔어, 왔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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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왔어, 왔어, 쏴줄게.
뭘 튀어요, 형님. 뒤쪽으로 가면 안 되지. 섬으로 앞쪽으로 가야지.
구 점 팔인데,
캡은 빨리 잡사. 들어오네, 이 새끼.
안 들어와.
아니, 그러니까 형님, 섬 쪽으로 와가 이렇게 봐야지. 캡 먹으면서. 그걸 굳이 그렇게 하실 이유가 있나?
어, 형님 왜 글로 갔어요? 섬 쪽에 붙어야 되는데, 거기는. 조심하세요. 우리 올라갈 거니까.
할 거야.
니모이는 뻔해요. 제 위치에서 대가리만 빼끔 내놓고 꿍꿍 그 짓거리 할 거란 말이야. 난 반대로 올라가야지. 내가 레이더 킬게요. 저 올라가고.
아니, 어디에서,
준비하세요.
레이더.
어, 석파 레이더.
아, 잡으려고 올라온다, 야.
아, 뭐이 죽을라고.
왔다, 왔다. 나온다, 나온다.
야, 너 낚였다.
나왔다. 넌 뒤졌다.
왜 나오냐?
너. 야, 야마토도 있고 그런데 거기서 기어나오네? 너, 넌 앞으로 가야 돼.
그러게요.
강제로 가야 돼.
어? 좀 급하셨네요. 역시.
어쩌냐, 이제. 저거 오도가도 못하고 죽었네. 반대편 기어는 걱정하세요. 내가 나갈게. 반대편.
아이, 야마토 고포 고마워. 씨. <laughs>
어뢰 맞았어, 저 새끼.
어허, 기어이, 기어이 나오나? 죽으려고?
죽어났어.
그렇지. 오케이. 야마토 잡으러 올라, 아, 야마토란다. 기어링 잡으러 올라가야 돼. 또 나와.
어뢰 맞았어, 저거. 어, 만 칠천이나 찰지게 들어갔어.
기어링 잡으러 가야지. 뭐야, 히퍼. 빨리
야마토 저거 도망가는데? 옆구리.
오케이. 기어링 만났다. 죽어버려. 차로 쳐, 쳐. 오케이. 제자.
오우씨, 깜짝이야. 누가 내 뒤에서 어뢰 쐈어.
제자, 제자. 해결을 잘했다. 어우, 두 야마토가 나를 쫄고 있어.
화력을 집중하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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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씨, 나갔네. 숟가락 얹어주고. 저 야마토도 뒤졌네.
야마토는 죽었어요.
<laughs> 저 야마토 왜 들어가냐? 저 죽으려고.
야마토는 뒤졌어요.
그러니까 저 죽었네.
빠이빠이.
멋진 전투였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 저 야마토 또 잡으러 가야겠다.
또 맞네, 그래. 형님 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저 민호 거야. 여기 들어오면은 죽으러 들어오는 건데.
하하. <laughs> 좋아.
모두 수고했다. 멋진 전투였다.
자, 이제 B캡 가야 되겠다. 저 히퍼는 도망가니까 버리고 B캡 갑시다.
아니, 그 깨름직
아니, 아니요. 저거는 저거, 이 인원수를 봐봐요. 제가 들어오겠어요. 지금. <laughs> 빨리 B 가야 돼. B, B, B.
걔 가고 있어.
이즈모 들어온다. 오케이. 이즈모 먹는다.
김모인이 아까 내가 십육 킬로그램짜리 어린 줄 알았나. 속도 졸라게 빠른 건데, 그죠?
아, 그래도 이즈모 잘한다. 그래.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어려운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잘하고 있어. 빨리 들어와.
수막까지다. 수막까지 어려 조심.
살렘이
살렘이 몇 킬로지?
누가요?
팔 점 구인가?
아, 레이더 팔 점 오 킬로미터.
팔 점 오.
네, 팔 점 오.
살렘 후진 좀.
잘했다.
어, 심하다.
오! 심하네.
화력을 집중하라.
보너스. 어뢰 싸놨네. 그럴 줄 알았지.
전방 어뢰 접근.
야, 모감이 뛰쳐나와서 먹어라. 아우, 보너스구만, 씨발.
나이스.
캬. <laughs> 아, 저 밑에 히퍼 깨름직하네, 진짜. 뭐야, 히퍼 말고 아래쪽에 또 있어? 어, 저 맛있는 야마토.
<laughs> 얻는 거 말고 맛있는 거는 뺏기만 해.
먹으러 가자. 내가 먹어볼 거야.
빨리 침 발라놔 빨리. 남들이 먹기 전에
지금 아래로 열심히 내려오고 있잖아.
침을 탁탁 뱉- 뱉어놔야지 다른 애들이 못 넘본단 말이야.
어, 아니, 야마토가 지금 아래로 내려오잖아. 나 잡아 잡어. 고맙게.
아, 아이고 개털이
한 방 맞았어. 저 침투 하는 거지. 이제 수리키트지? 어.
차라차차차차차차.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내 거야!
제 히포는 <laughs> 아주 죽어라고 저기 도망가서 있구만.
야, 야마토 내 거야!
안돼 안돼. 침 발라놓은 건 내가 먹어봐야지.
아, 쏘니까 쟤 꺾잖아.
그러면 안 돼. 일로와 일로. 그 유도거리에 죽을라 그래. 일로 일로 일로와. 내가 추운데 따뜻하게 태워줄게. 일로와 일로.
아, 도로 올라가잖아.
일로와 일로.
내려와!
내가 따뜻하게 태워줄게. 일로와 일로. 그렇지. 따뜻하게 태워줄게.
그래. 내려와!
하지 말고. 아이씨. 따뜻하게 태워주려고 그러는데 지금.
잘 가. 빠이빠이.
이, 내 건데. 죽지마, 죽지마. 나한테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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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한테 죽어. 나한테 죽어. 아, 저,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아, 일부러 캡도 안 먹고 있었구만.
아, 역시 뺏기면 안 돼. 내가 먹었어요, 그거.
슈퍼 버려, 씨.
스판 안 해줘 보려고요? <laughs> 그건, 그건 내가 양보할게요. 너무 멀다.
점수가 구백구십이야. 아이씨, 내가 비행기라도 먹어야겠어.
훌륭한 전투였다.